안녕하세요. 변화주는 남자 찬살롱TV입니다. 오늘 주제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질문하셨던 부분인데, 남자분들이 거울을 볼 때마다 가장 신경 쓰이고 거슬리는 바로 여기 요쪽이 버섯처럼 동그랗게 부풀어 오르는 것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부풀어 오르는 부분을 집에서 셀프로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숯가위를 이용해 부푸는 버섯 부분을 캐는 방법. 일반 가위는 망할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패스. 두 번째, 가위질을 할 줄도 모르고 귀찮다. 드라이기로 임시방편으로 누르는 방법. 이쪽 부분만 항상 머리 자르고 나면 풍선 마냥 왜 미친듯이 부풀어 오르냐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동양인들은 대부분 두상의 이쪽 부분이 많이 튀어나온 옆장구형 두상들이 많아요. 그래서 모발이 똑같이 자라도 두상의 제일 튀어나온 부분에서 자라나는 머리들이 더욱더 부각돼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들보다는 이쪽 부분들이 항상 미친듯이 부각돼서 보이는 거예요. 위통수 두상은 보통 위로 안 튀어나오고 납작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머리가 자라는 게 잘 안 느껴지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부풀어 오르는 이쪽 부분의 길이가 최소 중지 정도의 길이가 안 되거나 고슴도치처럼 완전 직모라면 구독자님들은 망할 확률이 올라가니 영상 보고 급발진은 피해주세요. 숯가위로 부풀어 오르는 버섯 부분을 캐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거울을 보면 볼록하게 나온 부분들이 있죠? 이쪽 부분들이 버섯 농장 핫스팟입니다. 이쪽 부분들은 남자의 생명 M자라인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기 건들면 여자친구 도망가니까 진짜 조심하세요. 머리를 셀프로 잘라볼 건데 거울을 보면은 뜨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뜨는 부분을 약간 윗대각선으로 들어줍니다. 아까 말한 대로 앞쪽 M자 라인은 절대 건들면 안 됩니다. 살짝 윗대각으로 들어준 다음에 숯가위로 숱을 쳐줄 건데, 주의할 점은 가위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쳐주면 머리가 더 부시시하게 자랄 확률이 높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쳐줍니다. 숱을 쳐주기 전에 제일 윗부분 머리는 덮는 머리이기 때문에 살짝 빼주시고요. 뿌리 가까이 숱을 쳐주게 되면은 나중에 지저분하게 자랄 수도 있기 때문에 모발 길이의 중간 이상 부분에서 숱을 쳐줍니다. 뿌리 가까이 하면 안 되고 중간 부분 이상부터 쳐줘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머리도 예쁘게 자라요. 연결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살짝 윗대각으로 들고 맨 윗부분 머리는 살짝 빼주고 가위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고 찝는 부분은 모발 중간 이상부터 찝어준다. 한 번, 두 번. 욕심 부리지 말고 두 번 정도만 쳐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숱을 쳐주면은 안에 부피감이 있던 머리들이 제거가 되면서 볼록했던 머리들이 제거가 돼요. 이런 식으로 욕심 부리지 말고 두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치면은 머리가 너무 부시시해져서 오히려 더 많이 뜨게 돼요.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짝 윗대각으로 들어줘서 맨 윗부분 머리는 살짝 빼주고 가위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서 뿌리까지는 치지 말고 모발 중간 이상부터 쳐줍니다. 한 번, 두 번.
하고 빗질해서 내려주면 안에 모발이 빠지면서 안에 뚱뚱했던 머리들이 부피감이 줄어들면서 동그랬던 부분들이 많이 제거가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는 애들이 아까 제 머리를 부풀게 만들었던 악마 같은 새끼들입니다. 아, 근데 와이프가 집에서 머리 자르지 말랬는데. 그리고 나는 가위질도 할 줄 모르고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드라이기로 금방 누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드라이기 하나를 들고 와서 뜨거운 바람으로 뜨는 부분에 손바닥을 댄 다음에 뜨거운 바람을 준 다음에 손바닥을 올려주고 내려주면은 옆머리가 더 잘 눌리게 돼요. 드라이기로 누르는 자세한 방법은 영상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두 번째 방법으로 가위로 친 다음에 드라이기로 눌러주면은 완전히 효과 만점이겠죠? 오늘의 요약. 부풀어 오르는 머리가 싫은 부분을 일반 가위보다는 안전한 숯가위로 부푸는 머리를 대각선으로 들어주고 가볍게 두 번 정도만 가위질을 해준다면 여기 안에 악마 같은 새끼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